서브는 공격의 시작으로 상대편 플레이를 방해할 수 있는 강력한 첫 번째 위험 요소인데요. 서브에는 언더핸드 서브와 플로터 서브, 그리고 스파이크 서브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언더핸드 서브입니다. 언더핸드 서브는 볼의 아랫부분을 쳐넘기는 서브로서 가장 안전하고 정확한 위치로 높이 뛸 수 있어 상대방의 리듬을 흐트릴 수 있지만 약하고 단자로와 상대에게 반격을 당하기 쉬운 단점이 있습니다. 언더핸드 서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을 쥐거나 펴준 상태에서 오른손잡이는 왼발을, 왼손잡이는 오른발을 앞에 두고 볼을 토스하여 중심을 앞쪽으로 이동해 아래에서 스윙하여 볼을 쳐서 올리면 됩니다.
다음은 플로터 서브입니다. 가장 보편적이고 정확성이 높은 서브입니다. 플로터 서브의 특징은 임팩트할 때의 손의 위치에 따라 여러가지 변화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회전이 없이 네트를 넘어갈 경우 공기의 저항으로 흔들림이 생깁니다. 플로터 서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와 정면 자세에서 한 발을 서브 넣는 방향으로 내밀고 앞으로 토스한 후 눈앞에서 타구합니다. 타구하는 순간 손목에 스냅 없이 체중을 싣는 느낌으로 타구합니다.
마지막 스파이크 서브입니다. 스파이크 서브는 점프와 함께 몸 전체를 사용하여 자신이 토스한 볼을 스파이크한다는 특징이 있으며 파괴력이 스파이크와 거의 유사한 위력을 보이는 서브입니다. 가장 파워가 있고 위력적이며 리시브하기가 가장 까다로운 서브이긴 하지만 실패 확률이 높아 많은 연습이 필요로 하는 서브입니다. 스파이크 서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토스입니다. 토스를 정확하게 해야만 높은 타점에서 강력한 스파이크 서브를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파이크 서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드라인 2, 3m 뒤에서 도움 닫기 하여 토스와 거의 동시에 스텝을 한 후 점프하여 가장 높은 타점에서 가슴을 뒤로 젖혀 스파이크하듯 타구합니다.
서브 리시브는 상대방이 구사한 서브를 받는 기술로서 볼을 받는 순간 몸의 각도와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볼이 떨어지는 위치 선정과 정확한 동작으로 세터에게 전달해야만 팀이 원하는 세트 플레이나 콤비 플레이를 잘할 수 있습니다.